오늘은 소아와 평발 그리고 이러한 주제를 이야기해 주신 삼성의료원에서 교수님 역임하시고 오신 신종섭 교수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심종섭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많은 부모님들이 관심이 있는 어린이 평발에 대해서 오늘 쉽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교수님, 그 외래에서 평발 진료를 접하게 되면 보호자분들이 가장 먼저 하는 질문이 우리 아이는 평발이 맞나요?
네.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네.
집에서라든지 보호자분이 좀 쉽게 체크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또 있을까요?
네. 네, 사실 보면은 어린이들 평발은 굉장히 흔한데요. 한 두 돌까지는 거의 애기들의 한 97%가 아치가 발달이 안 되는 평발을 가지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평발이 있는 거죠. 물론 이제 개인 차이는 있지만은 이제 세 돌, 네 돌 되면서 아치가 이제 발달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편평족이라 그래서 모든 게 다 문제되는 건 아닙니다. 활동하는데 아무 지장 없고 심지어는 축구 선수들도 평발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활동에 지장이 없는 일반적인 평발은 치료가 필요 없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나 아기들이 피로를 많이 느낀다든지 다른 어린이들에 비해서 달리기라든지 자세를 취하는 게 굉장히 불편한 애들이 있습니다. 이런 애들은 아무래도 우리가 치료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마 부모님들이 집에서 봤을 때 다른 친구들, 어린이들 친구들에 비해서 활동이 조금 힘들어진다든지 자세가 좀 안 나온다든지 특히 이제 쪼그려 앉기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그런 애기들은 아마 치료가 필요한 평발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평발 치료를 할 때 그 아이가 힘들어한다 그랬을 때 어떤 나이가 가장 적절하게 치료를 시작해야 되는 시점이 있으십니까?
네. 네. 네, 그 평발의 정도에 따라서 치료 시기가 좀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 아주 심한 평발은 5살, 6살만 돼도 치료가 필요한 애기들이 있고요. 또 심하지 않은 평발은 초등학교 한 2, 3학년 또는 그 이후까지 좀 봤다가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초등학교 저학년 때 치료 유무를 결정하는 것이 아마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대개 유치원 나이 때까지는 대부분 좋아지는 평발을 가지고 있고요. 학교를 들어간 이후에는 좋아지는 정도가 거의 없거나 아주 서서히 좋아지거나 하기 때문에, 또 초등학교 들어간 이후에는 이제 활동이 굉장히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다른 건강한 친구들하고 이제 차이가 많이 나니까 피로를 많이 느낄 수밖에 없고, 따라서 이제 초등학교 들어갈 정도 나이가 되면은 이제 치료 유무를 아마 결정해 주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평발 치료한다 그러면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거는 보조기 아니면 수술인데요.
네, 네.
저는 사실 스트레칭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교수님이 생각했을 때 평발에 있어서 좀 베이스라인이 되는, 기본이 되는 치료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네. 사실 이제 평발을 이제 부모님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혹은 불편한 깔창을 평생 해야 되는 것은 아닌지, 또는 뭐 심한 수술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이제 두려워하실 수가 있는데요. 심하지 않은 비교적 아주 경한 평발은 집에서 운동요법 또는 스트레칭 요법으로 좀 개선할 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이제 아킬레스 힘줄이 굉장히 굳은 아기들이 많기 때문에 발목을 위로 올리는 운동을 권합니다. 또 발가락의 운동을 도와줌으로써 발의 아치가 발달하는데 좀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발가락을 가지고 뭐 공을 굴리는 연습, 방바닥에서 발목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연습, 애기들한테 이제 그런 걸 함으로써 격려해주고 발의 아치 발달을 좀 도와주는 그런 치료를 하면은 아프지도 않고 크게 해가 없는 치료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외래에서 엄마 아빠랑 까치발로 누가 더 오래 걷나, 그래서 이긴 사람이 피자 사기, 그래서 좀 놀이식으로 해서 운동과 스트레칭을 강조하는 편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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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이제 다른 기관에서 보면은 스트레칭이나 근력 운동보다는 좀 비싼 보조기나 도수 치료를 권유를 하게 되고, 그게 맞나라는 질문을 저에게 많이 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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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의 상태라든지 그 평발의 정도에 따라서 아마 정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 원장님 말씀하신 까치발로 걷는다든지 발가락 운동을 한다든지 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경한 평발에서 해야 될 것 같고요. 심한 평발에서는 사실 그런 운동요법이 좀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하더라도 잘 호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도수치료라든지 혹은 아킬레스 힘줄을 좀 더 강하게 재활하는 치료, 또는 그거보다 더 적극적으로 하자면은 깔창을 해서 좀 아치를 서포트하는 개념의 그런 치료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부 환자에서는 수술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수술은 초기에 빨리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아이가 어느 정도 발달하는 걸 충분히 보고 하는 게 좋은지 적절한 시점을 좀 정하시는 기준이 있으십니까?
네. 네, 평발의 정도에 따라서 사실 다릅니다. 우리가 병원에 오면은 환자의 상태, 몸무게, 체중, 그다음에 발의 변형의 정도 뭐 이런 걸 다 따져가지고 치료 유무를 결정을 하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사실은 나이에 따른 기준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환자의 상태에 따른 기준도 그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대부분 저는 수술을 권하는 나이는 한 초등학교 한 2, 3학년은 지난 다음에 권하게 되는데요. 근데 애들에 따라서 아주 심한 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걸음마 할 때 굉장히 이제 신발을 신기가 어렵거나 또는 신발의 바닥이 닳는 정도가 너무 비정상적으로 닳는 애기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기들은 좀 어린 나이에도 수술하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사실 그래서 그런 판단은 아마도 부모님들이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심하다고 생각되면은 사실 병원을 좀 방문해서 그 정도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아마 현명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신종석 교수님과 함께 소아 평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사람 얼굴 다 다르듯이 발 모양도 천차만별이니 심한 평발이 있고 심하지 않은 평발이 있고 그런 말씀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평발의 정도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거는 소아정형외과 그리고 족부정형외과 전문의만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혹시 자녀가 평발로 걱정되신다 그러면 진료를 받고 치료 계획을 빨리 수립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